313번째입니다. 절대 평가는 상대 평가를 이겨야 한다. 자, 시 제목 치고 참 제가 봐도 아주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누가 감히 이런 <laughs> 걸 시 제목으로 삼겠습니까? 어쨌든 제 목적은 그게 아니니까요. 그죠? 제가 무슨 서정시 <laughs> 그런 거 쓰는 거 아니에요. 절대 평가는 이해했니? 활용할 수 있겠니? 예 라고 대답하면 학습이 원하던 바대로 된 거고, 아니오면 다시 가르쳐주거나 방도를 바꾸어 봐야 한다. 제가 10년 이상을 영어를 가르쳐봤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어느 정도 있다고 봐요. 학생 개개인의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물론 선생님한테 달린 거죠. 절대평가든 상대평가든 선생님이 관심이 없으면 이건 방법이 없. 상대평가는 1등 쪽이니 꼴찌 쪽이니, 너무 과장했나? 1등 쪽이면 우리 편이고 이쁘고 착하고 잘났고, 그죠? 꼴찌 쪽이면 우리 편 아니고 <laughs> 여기 그럼 적이란 말이요. 밉고 못난 축에 속한다. 상위권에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그죠? 사람이잖아요. 그죠? 1등 쪽 속이 이뻐 보이지. 그지? 기껏 가르쳐놨는데 꼴찌 하면 그 이뻐 보이겠습니까? 근데 이런 생각을 가지면 선생님이 아닌 거지. 사문도 꽤 깁니다. 절대평가는 이거 무슨 교과서 얘기 같아요. 배우고 익힌 내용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수준에 도달했는가 여부를 따지는 기준이다. 상대평가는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학습 대상들의 서열을, 순위를 매기는 작업이다. 절대평가 우수층이 상대평가 1등 쪽일 확률이 높다. 그죠? 돈이 많잖아요. 하지만 상대평가 어느 수준부터가 절대평가 내에 드는지는 확실치 않다. 절대평가는 학습의 효과를 개별적으로 측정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상대평가는 효과와는 무관하게 1등으로 갈수록 똑똑하고 꼴등으로 갈수록 멍청하다는 명확한 부정인식을 심어준다. 시간이 흐르면 상위권은 치열한 경쟁 속에 온갖 편법과 부정이 팽배해지고, 아주 간단하게 썼지만 어마어마하죠. 여기. 하위권은 냉소, 체념으로 고착될 위험이 없다. 이거 완전 교과서 얘기죠. 그죠? 아무튼 절대평가는 이해했니? 활용할 수 있겠니? 예 라고 대답하면 학습이 원하던 바대로 된 거고, 아니오면 다시 가르쳐주거나 방도를 바꾸어 봐야 한다. 학생 개개인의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상대평가는 1등 쪽이니 꼴찌 쪽이니, 1등 쪽이면 우리 편이고 이쁘고 착하고 잘났고, 꼴찌 쪽이면 우리 편 아니고 밉고 못난 축에 속한다. 상위권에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